안녕하세요. 우주플레이홈입니다. 오늘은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전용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듀얼센스 무선 컨트롤러 게임패드 충전 거치대 리뷰를 가져왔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듀얼센스 컨트롤러 충전 거치대 소니 정품을 포함하여 많은 제품들이 있지만 만족하지 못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 프리미엄 게이밍 기어 레이저 급속 충전 스탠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해당 제품은 중국산이 아닌 프리미엄 게이밍 기어 레이저 제품이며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듀얼센스 무선 컨트롤러 호환이 되는 급속 충전 스탠드입니다. 레이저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급속 충전 스탠드 컬러는 세 가지이며 화이트, 미드나이트 블랙, 코스믹 레드가 있습니다. 레이저 급속 게임패드 충전 스탠드는 세 시간 내 빠른 속도로 충전할 수 있으며 과충전 방지 기능을 갖추고 있어 과열과 합선을 막을 수 있습니다. 레이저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충전 스탠드는 소니나 타 브랜드 제품들에 비해 가격이 상당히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평소에 레이저에 관심이 많으신 분이라도 가격 때문에 선뜻 선택하기 어려운 제품이므로 리뷰를 보시면서 잘 고민하셨으면 합니다. 먼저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메인 컬러 화이트 충전기 거치대입니다. 레이저 국내 정식 수입 제품이기에 일 년 에이에스 서비스도 제공됩니다. 구성품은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듀얼센스 컨트롤러 충전독, 씨 투 에이 케이블, 설명서, 레이저 스티커가 있습니다. 충전 스탠드 뒷면 하단부에 케이블을 연결하면 급속 충전이 됩니다. 레이저 충전 독은 색상을 제외하면 디자인은 똑같습니다. 그리고 레이저 RGB 감성을 떠올릴 수도 있지만 아쉽게도 해당 제품은 충전 시에 주황색 점등 말고는 추가 조명은 없습니다. 하단부는 고무로 되어 있어서 밀림 현상을 방지해줍니다. 레이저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충전 독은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듀얼센스 무선 컨트롤러와 완벽하게 호환 가능한 디자인 설계로 편리하게 장착이 가능합니다. 컨트롤러 거치 시의 모습을 보면 높은 일체감 또한 보여줍니다. 다음으로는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듀얼센스 무선 컨트롤러 갤럭시 시리즈 색상인 코스믹 레드입니다. 이름만 같은 게 아니라 실제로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갤럭시 시리즈 컬러 컨트롤러와 색상이 동일합니다. 충전 독 디자인은 디오비 패드 컨트롤러 거치대와 흡사하지만 레이저 제품은 급속 충전이 가능한 차이가 있습니다. 다만 레이저 제품의 RGB 감성에 중독된 소비자의 관점에서는 RGB 감성을 어디에서도 느낄 수 없는 제품입니다. 다음으로는 마찬가지로 갤럭시 시리즈 컬러인 미드나이트 블랙입니다. 미드나이트만의 차이점은 충전독이 블랙으로 통일되어 있으며 단색 디자인을 좋아하신다면 미드나이트 블랙을 추천드립니다. 레이저에서 출시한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듀얼센스 컨트롤러 게임패드 충전 거치대는 고속으로 충전할 수 있으며 과충전 방지 기능으로 과열과 합선 걱정에서 자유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제품 자체의 마감이나 색감 또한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듀얼센스 무선 컨트롤러 제품과 너무 잘 어울리지만 레이저 특유의 RGB 조명을 느낄 수 없다는 점은 소비자의 취향에 대한 판단 미스라고 생각이 됩니다. 레이저 제품을 선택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지만 RGB 감성이 가장 큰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타 회사와 에이에스를 비교하면 좋다고 할 수는 없는 수준이고 가성비 측면에서도 메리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적어도 저라는 소비자는 레이저 제품 구입에 있어서 RGB 감성이 빠진 레이저 제품은 다소 실망스러웠습니다. 해당 제품의 가격은 육만 구천 원이며 듀얼센스 패드와 깔맞춤을 하고 싶고 고속 충전과 과열 방지도 챙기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그럼 저는 자세한 제품 영상을 끝으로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정보가 유익하시거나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